입니다. 네, 129회네요 벌써. 네, 제목이 모세 오경과 예수입니다. 성경은 전체가 예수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시며, 네, 진리란 말씀이 진리이며 하나님이 진리이시며 하나님 것으로 채워진 그 모든 것이 진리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피와 살이 복음입니다. 모세는 5권의 성경을 기록했는데 그 모든 내용이 예수님을 보여주는 비유이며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이라 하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권은 네, 비유이며 그림자인데 종을 보내셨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다윗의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모든 성경은 예수를 표현하고 있으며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생명과 구원이 임했습니다.
아멘.
우리는 죄와 율법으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하며 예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심으로 우리 안에 영생이 임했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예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신다. 예수 안에 거함으로 우리가 죄와 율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예수님의 오시는 길로 쓰임받은 어린 나귀와 같고 성경 전체는 예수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좌로, 예, 한쪽 옆에는 네, 모세가 있었고 한쪽 옆에는 네, 엘리야가 있었죠. 모세와 엘리야는 율법과 선지자를 가리킵니다. 네, 그래서 이들에게 치우치지 말고 예수 안에 거하자. 모세와 엘리야, 율법과 선지자는 네, 쓰임받은 도구에 불과합니다. 창세기가 첫 창조로 이야기하나 예수로 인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어린 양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알자. 성령으로 예수를 알자. 예수만이 구원의 이름이며 우리의 소망입니다.
아멘.
출애굽을 해서 이스라엘이 기뻐했으나 우리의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며 마귀가 결박되고 우리가 완전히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아멘.
네, 세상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네, 신명기에는 이스라엘은 율법을 몽학선생으로 가르쳤으나 성령께서는 죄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확실하게 증거하며 가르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 39권은 전체가 예수를 증거하며 예수를 증거하기 때문에 비유이며 그림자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모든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네, 완성되었습니다. 이제는 예수 안에 거하고 성령의 인도함 받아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네, 성경 구절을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5장 46절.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네. 모세가 무엇을 기록했다고요? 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기록하였는데 그 기록한 내용은 바로 네, 예수 그리스도를 기록했습니다. 히브리서 8장 5절. 그들이 섬기는 것은, 그들이라 함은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여주신 그 본대로 네, 장막을 지으라는 네, 말씀입니다. 네, 이 첫 번째 단어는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네, 창세기 2장 1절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네, 천지와 만물이 이루어진 이 땅에 보이는 것이 이루어진 것을 곧 첫 창조라고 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요한복음 1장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것이 첫 창조이라면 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은 곧 새 창조를 의미합니다. 네, 이전 것이 지나갔다고 했어요. 첫 창조가 지나가고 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열리며 새 창조가 네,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창세기 22장 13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네, 이 창세기 네, 이때에는 동물의 피로 번제를 드렸습니다. 네. 요한복음 1장 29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동물의 피의 번제와 제사는 네, 곧 모형과 비유와 그림자라면 무엇에 대한 그림자이고 비유이고 모형입니까? 그것은 곧 하나님의 어린 양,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세상 죄를 네, 세상 죄를 씻으실, 네, 뭐로 씻었어요? 네, 예수의 피로 세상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습니다. 네, 두 번째 단어는 이제 출애굽기 편입니다. 출애굽기 14장 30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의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네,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실 때 홍해가 갈라졌죠. 그것은 이 땅에서의 육체의 구원을 비유하며 말씀하며 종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음을 네, 비유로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네, 이제 출애굽에서는 이 땅의 육체의 구원을 말씀했다면 누가복음 4장 19절에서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네, 이제 성령께서는 어떤 네, 그 구원을 이루셨는지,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네, 생명의 복음, 예수 복음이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며, 네, 이제 영적인 것을 성령께서는 설명하고 계십니다. 무엇에 포로가 됐어요? 네, 율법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네, 세상에서 네, 눈이 먼 자, 영적인 네, 눈이 멀게 된 사람을 보게 하며 눌린 자, 무엇으로부터 눌렸어요? 마귀로부터 눌린 자를 자유케 한다고요. 누가요? 네, 성령께서 네, 이 생명의 복음을 통하여서 이와 같이 마귀와 율법과 세상에 네, 눈멀고 갇히게 된 사람, 눌린 자들을 자유케 하며 보게 하며 네, 자유롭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네, 세 번째 단어는 레위기 편입니다. 레위기 17장 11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네, 이 제단에 뿌려진 피는 동물의 피를, 레위기에서는 동물의 피가 이렇게 제단에 뿌려졌다는 것을 네, 비유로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때에부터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네, 반드시 죄를 속죄함에 있어서는 피가 뿌려져야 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는 6장 54절 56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네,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네, 그래서 마지막 날에 다시 사는 조건이 무엇이에요? 바로 피를 마시라는 거예요. 무슨 피요? 생명의 피. 이 생명의 피는, 예수의 피는 곧 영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예수와 한 몸을 이뤄 네, 영생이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삽니다. 네, 네 번째 단어는 민수기입니다. 민수기 14장 9절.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네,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하니, 네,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음의 보고를 합니다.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네, 전쟁은 여호와, 네, 하나님께 속하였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긴 전쟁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네, 누가복음 10장 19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능력을 주었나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네, 그 민수기에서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네, 전쟁에서 이깁니다. 그러나 네, 이 누가복음에서 말씀하는 영적 전쟁에는 이 뱀과 전갈을 밟는다고 했어요. 사탄, 원수, 마귀를 네, 이들과의 영적인 전쟁에서는 네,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다고 했는데 이 권능이 무엇이에요? 바로 네, 성령의 검, 또한 예수의 이름의 권세로 사탄, 마귀 귀신을 밟아 물리칩니다. 그래서 우리를 결코 해칠 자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네, 다섯 번째로 신명기입니다.
아멘.
네, 신명기 6장 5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네, 신명기의 가르침은, 이 율법의 가르침은 바로 네, 첫 계명은요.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바로 너 자신이 노력을 해서 이 율법을 성취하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요한일서 2장 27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네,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이 기름 부음이 무엇이에요? 바로 네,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성령께서 이제 가르치심이 바로 새 계명인데 이 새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네, 이 성령의 가르침에 네, 이 새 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네, 첫 계명으로부터는 네, 자기가 노력을 해서 네, 이 율법을 이루어 나가야 하는데 네, 이 새 계명은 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바로 이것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 네, 그 예수의 사랑을 행할 수 있도록 가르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네, 모세의 오경과 네, 예수 복음의 차이를 우리가 지금 이제 말씀을 통해서 보고 배웠는데 이제는 네, 결론이 무엇이냐면요.
아멘.
이제는 더 이상 모세 오경을 통해서가 아니라 예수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죄와 율법으로부터 자유하며 해방되었으며 또한 예수의 보혈의 생명으로 죄사함과 영생이 임했고 사탄 마귀 귀신을 대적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내어 쫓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새 계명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 39권은 전체가 예수를 증거하며 예수께서 오셔서 모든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시고 완성하심과 같이 이제는 우리도 예수 안에 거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Jesus.